아, 옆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니 길이 보입니다. 라고 인사하시죠. 앞뒤랑 앞뒤로도 인사하시고요. 아, 음, 오늘 교인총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한 해 영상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어떻게 작년에 동행하셨는지를 살피고, 그 다음에 올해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으실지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 여러분들 지난주에 말씀 기억나시는 분들 혹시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언급한 것 중에 하나님 나라 운동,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이제 천국이 가까이 왔다로 시작된 예수님의 선언. 그러니까 제일 먼저 공생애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전하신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후자의 이제 후대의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을 뭐라고 우리가 이제 학자들이나 이제 고백하게 됐냐면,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즉 복음을 선포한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인이 된다. 그 종교란에 여러분들 혹시 나는 기독교 이렇게 체크하는 그 이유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는 존재다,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교회 다니니까 뭐 기독교인이야, 이게 아니라 좀 더 여러분들 좀 차원을 높이면 나는 하나님 나라를 무브먼트, 그러니까 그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그 이름을 적는 거죠. 그런데 정체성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정체성은 다양하게 어떤 의미로 사용되어지죠. 뭐 나라의 정체성, 학생의 정체성, 기독교인의 정체성, 뭐 정치인의 정체, 정체성, 뭐 광범위하게 이 아이덴티티라는 단어는 사용되어집니다. 최근에 이런 어떤 그런 영역, 자기들이 갖고 있는 정체성이 약간 그 경계가 이 사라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선 학교에서 보면은 이 전공을 보면 그렇습니다. 꽤 오래전부터 어떤 게 있었냐면 학제 간의 연구. 그러니까 뭐냐면 전공이 있으면 다른 전공과 이게 콜라보하는 그런 학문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물리학자가 물리학만 하는 게 아니라 화학도 알고 있고 그런 논문을 쓰죠. 또 식물학자가 생명공학자에 맞는 논문을 쓰기도 하고, 또한 생명공학자는 이 뇌과학을 함께 공부하면서 또 의대에서 강의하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들이 <clears throat> 기독교인으로서 어떤 이 기독교인만 누리는 특별한 공간을 마련하고 신앙훈련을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되게 한 곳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매력적이지 않게 느껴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천 년 동안 늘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 같잖아요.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게 얼기설기 연결되어 있으니까 아마 한 가지 방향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종교적 특성상 매력이 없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은 다양한 걸 경험하면서 살잖아요. 예전에는 한국에 전화하려면은 뭐 전화카드 쓰고, 제가 처음에 미국 왔을 때마도 그런 카드를 샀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는 뭐냐면 카톡이면 돼요, 카톡. 그러니까 세상이 급격하게 바뀌는 가운데서 한 가지 방향에만 우리의 삶을 놓이게 한다는 건 어쩌면 우리가 볼 때는 조금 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저께 여성교회 수련회라는 걸 했습니다. 신년 할애식 몇 및 그 수련회, 하루 그냥 잠깐 하는 건데 우리 교인들하고 같이 참석을 했어요. 그때 강사로 오신 분이 어떤 분이냐면 그 필라델피아에서 도시 빈민 사역을 하는 거예요. 한국 분인데 필라델피아에 있는 가장 빈민 가봤더니 이제 사람이 더 이상 이제 살 수 없으니까 빈집들이 많더라고요. 빈집이 많다 보니까 집이 겨울에 얼었다가 녹으니까 막 무너져 내리는 하여튼 그런 동네예요. 흑인들이 많이 살고 있고 한국 사람들은 전혀 살 수 없는 그런 공간에 이분이 렌트를 하면서 살면서 그곳에서 사는 거예요. 보통 이런 사역은 특수목회라고 합니다. 음, 교회 목회하면 여러분들이 전통적으로 이 목회 이게 있죠. 여러분들 마음속에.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목회를 하는 거죠. 뭐 이민 목회는 좀 다르다고 누구든 얘기하지만 그 나름대로 전통적인 목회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분은 전통적인 목회만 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인 정의, 그러니까 그분들을 돌보기 위해서 병원도 세우고 그분들이 먹을 수 있도록 먹을 것도 준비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어, 교회 목사님 할 때 그분을 보면은 사람들을 볼 때는 목사님보다는 어떤 게 더 부각이 되냐면 어, 사회복지를 하는 분, 사회운동을 하는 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처럼 어쩌면 여러분들 이게 이 경계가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이 경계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죠. 여러분, 우리는 늘 교회 사람들이 얼마나 들어찼는가, 기독교 인구가 얼마나 줄어들고 있고 어느 부분에서 증가하고 있는가를 매년 연구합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그런 연구들이 나와요. 아, 교회에 사람들이 줄어들고 있다. 팬데믹 이후에 교회의 그 멤버들은 계속 줄어들고 있다. 이런 보고가 계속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어떠냐면은 그런 보고가 있어도 교회는 예전과 똑같은 방식을 갖고 이 기독교를 세워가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이거에 대한 문제도 있는 것 같은데 바뀌는 건 없고 옛날이랑 똑같이 그 방법대로 교회는 그냥 세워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교회가 변화가 없고, 또 여러분들 볼 때는 늘 보면은 아, 머릿속에 있죠. 교회 가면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고 똑같은 어떤 그런 어, 우리 머릿속에서 감히 생각을 넘어설 수 없는 그런 것들은 전혀 일어나지 않는, 이미 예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이런 경계를 넘어서 서로 다른 학문을 함께 연구되어진다는 것은 이 각자의 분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내 분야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다른 분야도 넘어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전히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본질적인 것, 즉 아까 제가 정체성 얘기했는데 그런 이해가 있어야 우리들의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학생은 학생, 목사는 목사. 여러분들 목사님이 목회하지 않고 맨날 골프 치러 가면 여러분들 뭐라고 그러겠어요? 큰일 났다고 그러죠, 목사님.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분야엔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 그거를 전문적이지 않으면 다른 경계도 넘어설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아, 교회에 여러 가지 걱정을 하는 거는 다른 거 막 프로그램 새로운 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한 가지, 기독교를 대표할 수 있고 교회를 대표할 수 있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한 가지, 그걸 잊지 않고 그것을 꿋꿋이 지켜나간다면 저희는 그런 어려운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 Gathering of the Spiritual Leader, 예전에는 Gathering of the Order라는데 거기다가 Spiritual Leader라고 하나 더 붙였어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 연회에 있는 목사님들, 은퇴한 목사님까지 한 곳에 다 모여요. 같이 먹어서 밥도 먹고 예배하고 부흥회하고 특별 강의를 듣습니다. 매년 이럴 쯤이면 모입니다. 그래서 늘 마음속으로 준비해요. 아, 이번에 어디서 모일까? 이번에는 리버모어에서 모였어요. 그게 이제 어, 그 에즈베리 교회에 모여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저는 이 시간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다들 어떤 마음이냐면 구역회를 다 끝내놓고 일 년을 마무리하고 새로 사역을 준비하면서 오면은 목사님들 만나면 미국 목사도 한국 목사 다 똑같이 물어요. 너 계속 이 교회에서, 니네 교회에서 목회하고 할 거냐? 이거 물어요. 눈치에 변화가 없냐? 다들 그런 마음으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위로받고 그런 시간이 있는데 이번에 성경 공부, 특별 공부 시간이 있었어요. 누가 했냐면 박현호 목사님 하셨어요. 박현호 목사님이 누구냐면 우리 교회에서 교회학교 사역을 했던 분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파송을 받고 이제 미국 교회에서 부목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늘 길만 보고 다녔어요. 사람이 지나가도 인사를 잘 안 해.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뭐냐면 저분은 늘 길만 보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있냐면 이게 좀 이렇게 깊이 사귈 기회가 없는 거예요. 만나도 이렇게 소셜이 잘 이렇게 워킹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이 강의를 앞에 딱 섰는데 예전에 내가 알고 있던 박현호 목사님이 아니라 엄청나게 훌륭한 강사였어요.
얼마나 은혜를 받았냐면은 거기에 있는, 물론 영어로 하는 겁니다. 영어로 그 말씀을 전하는데 그 듣는 사람들이 다들 박수치고 네 말이 맞다 막 호응을 하고, 마지막 날에는 여러분 특별히 어떤 강의를 했냐면 이분이 이제 신약학으로 이 지티유에서 박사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신학적인 백그라운드도 있고 목회적인 어떤 그런 고민도 있고 이러면서 하면서 성령 체험을 통해서 교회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렵다는 것도 성령이 함께 하셔야 이걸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왜 성령이 함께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Why not us? 마지막에 그렇게 선포했어요. Why not us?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기립박수 쳤어요. 별로 감동이 없으시네. 여러분이 아는 그분이 그랬다는 거예요. 음, 그분이 박현호 목사님이. 전 너무 은혜 받았어요. 그리고 이번에 Gathering of Order에서는 한국 목사님들이 미국 목사님들을 다 주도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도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아, 이제는 한국 교회 리더들이 이 어떻게 보면은 꺼져가는 미국의 기독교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구나. 그 박현호 목사님 얘기를 내가 그래서 아, 부흥 강사라면 우리 교회 초대해볼까? 뭐 그럴 정도로 너무 감동이 받았어요. Why not us? 그랬더니 사람들이 일어나가지고 맞다고 아멘 하면서 박수치고 그게 바로 우리가 기대하는 거라고 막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목회자들이 나름 이 성경 전문가들인데 이들에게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강의자, 물론 박현호 목사님이 훌륭하게 준비한 것도 있어요. 근데 내용이 뭐냐면 결국엔 원래의 본질에 대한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동의한 거예요. 맞아. 그렇지. 우리가 잊고 있었지. 그럼 간단히 말하면 모두가 동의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들이 집중해야 할 겁니다. 그럼 교회 하면 우리가 복잡하게 다양한 것도 있겠지만 우리는 한 가지에 집중하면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하는데 그거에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이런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이끌고 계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공성회 시작하면서 음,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제일 먼저 한 게 오늘 본문 읽은 본문의 내용이에요. 우선 첫 번째, 예수님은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쳤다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그 가르침이 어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놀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놀랬다.
이유가 뭐냐면 다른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쳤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율법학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권위 있게 가르쳤기 때문에 사람들이 놀랬다는 거예요. 여기서 권위는 뭐냐면 엑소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자유로부터 나오는 힘과 능력이에요. 다른 어떤 지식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여러분들 특별한 어떤 경험을 통해서 나온 게 아니고 자유로부터 나오는 힘과 능력을 통해서 사람들을 놀래켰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른 율법학자들과 달리 자유로부터 나오는 힘과 능력이 느껴지는 특별한 율법 해석과 말씀을 전하셨던 얘기입니다. 그러니 첫 번째로 시작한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운동의 이 내용은 뭐냐면 기존에 익숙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을 선포했다는 얘기예요. 율법에 묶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죄에 매이는 것에 부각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아, 여러분들 죄인입니다. 여러분들 뻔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인데 이 모든 것을 극복하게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다. 율법에 우리는 얽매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자유롭게 그것을 풀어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우리를 자유롭게 풀어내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으로 선포한 하나님 나라는 율법에서 자유를, 죄의 사함으로 인한 자유를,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질서가 늘 내 삶에 함께한다는 기쁨을 주시는 말씀으로 선포했던 얘기. 두 번째는 이십삼 절에 보면 회당에 귀신 들린 자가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마가복음은요, 귀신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얘기하게 해요. 제자들은 그런 말을 한마디도 못해요. 근데 귀신들이 그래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 거라사에서 그 뭡니까? 그 귀신 들린 자, 그 레기온이라는 그 군대 귀신, 그 사람이 이제 돼지에 막 들어가는 장면 기억나시죠? 거기서도 예수님을 보면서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귀신 들린 자라는 성경은 이렇게 우리가 기록하고 있지만 원어 성경에 보면은 이걸 뭐라고 이 단어를 사용했냐면 부정한 영을 가진 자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라기보다는 어떤 부정한 사람이에요. 근데 부정한 자가 회당 안에 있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당시에 회당이 이런 부정한 자를 거부할 만한 어떤 능력도 분별할 만한 상황도 안 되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부정한 자들은 회당에 드나들 수 없었습니다. 그 자리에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귀신 들린 자라고 불린 이 사람이 회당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당시의 회당은 이 어떻게 보면 회당으로 대표되는 어떤 종교시설이죠. 그 종교시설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생동감이 넘치는 공간이 아니라 형식과 나른함 또는 관성적인 무능력이 가득한 공간으로 이 전락해 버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더 이상 그곳에 희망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과 이 귀신, 귀신 들린 자의 대면은 결국 회당이 지녀왔던 종교적인 어떤 상징성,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고, 또 이 귀신을 이십오 절에 꾸짖어서 쫓아내신 예수님의 행위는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뭐냐면 기존에 잃어버렸던 생명을 회복시키는 것이고 부정한 것을 정한 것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며 또한 답답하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하나님이 가까이 그 일을 함께 도모하며 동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예수님이 시작한 하나님 나라 운동은 묶여있고 경직되어 있던 어떤 신앙의 자세를 자유롭게 풀어주면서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기존의 신앙 공동체였던 그 중심의 이 회당이 더 이상 생명력을 잃고 감동이 사라진 공간을 다시금 하나님을 가까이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운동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운동을 일으키는데 함께하는 사역자라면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우리도 똑같이 그런 사역을 하는 거예요. 묶인 자를 풀어주고 자유롭지 못한 자에게 자유를 선언해주고, 어쩌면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을 다 어떻게 보면 부셔내버리고 생명력이 넘치고 이 예배를 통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감동이 있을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바꿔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에 동참하는 자의 삶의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가 역사하신다는 것은 먼 미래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알 수 없는 시간에 마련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가 함께한다는 것을 선포하는 운동이라고 여러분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서서 우리들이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한다는 의미는 하나님 나라의 운동에 동참하고 그것을 실천하고 전달하는 자로 살겠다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는 신앙을 통해서 얽히고 매어 있는 것을 그것들에서 자유로워지고 무능력하고 생명력이 없는 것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채워가는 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 Gathering of Spiritual Leader 그 모임에 가서 뭐 은혜 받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진행되는 동안의 마지막 날에 제가 지갑을 잊어버렸어요. 제 평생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저는 뭔가 잊어버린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거 있잖아요. 가면 뒤통수가 땡긴다고 해야 되나? 그럼 늘 이렇게 찾아갈 수 있었는데 너무 박현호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너무 은혜롭게 막 좋아서 왔는데 딱 했는데 지갑이 없네. 더듬더듬 생각해서 제가 짐작 가는 곳을 다 뒤져봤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보통 같으면 여러분 조바심 이런 게 막 해서 정신없이 말이에요. 돌아다니면서 찾아다니고 막 이 불안함을 어떻게 할지 몰라갖고 막 그럴 텐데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긴 줄 아세요? 아, 이제 지갑이 나하고 이별할 때가 됐나 보다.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도 그걸 잠깐 어디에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찾았거든요. 근데 이번 또 두 번째 일이 일어난 거예요. 제가 이런 편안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에 제가 스스로 놀랬어요. 그리고 아무런 마음에 요동치지 않고 나머지 프로그램을 차분하게 참석하고는 하나하나 차근하게 해야 할 일을 정리했습니다. 뭐 이렇게 디엠비에다 연락해서 운전면허 신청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거, 뭐 정지시켜야 될 거 정지하고 이렇게 했어요. 이 연초에 여러분들 이런 일이 벌어지면 낙담할 만하죠. 아, 이천이십사 년 이제 한 달 이제 거의 지나가는데, 아, 일월 달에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낙담할 만해요. 이것만 문제예요? 요즘에 한국 축구 보면 정말 이 분노를 일으킬 정도로 답답함이 느껴집니다. 제가 그, 그 Gathering of 참석하면서 이 한국 축구 이걸 보면서 말레이시아와 삼 대 삼 보는데 와, 이게 꿈인가? 어제 저녁에는 제가 한 열 시 사십 분에 샤워를 하려고 샤워를 딱 마쳤어요. 그 물을 딱 잠갔는데 물이 안 잠기는 거예요. 이 샤워 밸브가 망가졌어요. 밤 열 시 사십 분에 누구한테 연락할 수도 없어요. 공구도 없어요. 자는 아들 깨워갖고 되는 거 뭐든지 그냥 가져와라. 아들 시켜갖고 막 갖고 갔는데 안 돼요. 아, 그래서 나중에 든 생각은, 아, 이거 메인 밸브를 잠가야지 했는데 건물 밖을 돌아봐도 이게 집 밖을 돌아봐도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하실에 있나? 예전에 누가 공사할 때 옥상 있다고 해가지고 내가 사다리를 들고 와가지고 우리 아들 깨우고 창문도 내가 사다리를 밖으로 댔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데 우리 아들이 불안한 거예요. 아빠 올라가지 마. 근데 이 물을 잠가야겠다는 생각이에요. 왜냐면 물이 나오면 이거 물새 생각하고 막 이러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옥상, 이 그 집 옥상을 처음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딱 섰는데 갑자기 울컥했어요. 왜 울컥했을까? 첫 번째, 서러워서. 두 번째, 너무 감동스러워서. 세 번째, 아무 생각 없이. 뭘까요?
아니, 목사를 뭘로 알고 서럽다고 얘기해요. 아이, 감동스러워서, 감격스러워서. 어딘가에 높은 곳에 올라가 보면 view가 달라요. 그 밤에 제가 그걸 올랐더니 이 동네가 딱 보이는데 갑자기 울컥했어요. 왜 울컥했냐면, 아, 내가 보지 못한 걸 보게 하는구나. 안 보이던 게 보였어요. 그걸 한참을 멍하니 보고 있다가 내려가면서 우리 아들께서 사다리 붙들고, 아빠 조심해서 내려와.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뭐냐면 샤워기를 갖다가 샤워기를 바꿨어요. 물이 터져나오는데 샤워기를 바꿔가지고 샤워기에도 이렇게 물을 잠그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걸 해가지고 이제 물이 졸졸 지금도 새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제가 그래서 핸디맨도 연락해가지고 한 열두 시쯤에, 한 시쯤에 가서 고쳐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왔는데, 그럼 순간 저도 그때 물이 딱 안 잠기니까 어떤 생각이 든지 아세요? 화가 확 나는 거예요. 지갑도 잊어버리고, 하필 왜 내가 샤워한 다음에 물이 안 잠기는 거야? 누구라도 했으면 그 탓을 했을 거 아니야. 아들이 그랬으면 너 임마, 내가 그랬으니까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여러분, 이런, 이런 비슷한 일이 저한테만 일어났겠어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당혹스러워 하시면서 이 자리에 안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예상한 대로 되는 일은 없고 막막함이 아마 늘 삶의 도사리는 듯하고 불안하고, 옆에 사람 보면 나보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어디까지 생각이 뻗치냐면, 교회를 다녀도 이러니 오히려 안 다니는 사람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서 이 불편한 생각이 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은 지 몇 년 됐는데, 교회 다닌 지 되게 열심히 하는데 왜 저 사람은 나보다 더 괜찮은 것 같지? 여러분, 대부분의 삶의 모양은 비슷합니다. 좋은 일은 반짝 사라지고 나쁜 일들은 지속적으로 삶에서 찌꺼기처럼 남아가지고 계속 영향력을 줘요. 이런 영향이 여러분 교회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죠. 우리들이 기대하는 교회는 여러분들 각자 나름대로 머릿속에 다 있어요. 아, 교회는 이래야 되는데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의 중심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의 중심이 교회입니까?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잘 다니고 안 다니고로 여러분 구원 받을까요? 교회 열심히 다니면 구원 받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 예수님이 교회 열심히 다녀야 된다고 그러겠어요? 그런 얘기 안 하셨어요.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 봉사하면 하늘에 상급이, 상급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교회 열심히 충성 봉사하는데, 여러분들 그런 분이 있어요. 열심히 하는데 예수를 안 믿어. 정말 예배 열심히 드리는데 예수를 믿는 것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안 믿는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살아가는 삶의 모양으로 알 수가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제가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잘 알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데, 오늘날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 교회 정수기가 쿠쿠에서 뭐죠? 다른 게? 제품이? 코웨이, <laughs> 코웨이로 바꿨어요. 근데 쿠쿠 하는 분이 좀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컴플레인 해가지고 그 코웨이로 바꿨단 말이에요. 근데 코웨이 오신 분이 쿠쿠 하신 분이 설치한 케이블로 쭉 달아놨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그거를 우리가 설치를 빼달라고 했으니까 그분이 쿡, 쿠쿠 분이 왔다, 왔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했으니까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내가 한 건데 그 사람들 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코웨이한테 전화했어요. 코웨이 분이 오더니 하는 얘기가 뭔지 아세요? 그게 그 이렇게 말도 제가 얘기하면 그게 그 교회 전도사래요, 걔가. 제가 그 말을 딱 듣는 순간에 가슴이 철컥 내려앉았어요. 아니, 어떻게 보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럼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열심히 같은데 예수 잘 안 믿는 분이 있다니까요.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여러분 또, 아, 그럼 교회 열심히 안 다녀도 되나 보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우선 여러분, 우리들이 믿는 복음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이 복음은 하나님 나라 운동이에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일 먼저 한 일은 뭐냐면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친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놀랬다고 그럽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다른 율법 학자들과 달랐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르다는 의미는 무엇일까? 여기서 다르다는 것은 여러분들 종교적인 관성에 묶여있지 않고 늘 죄인 취급도 하지 않고 율법을 절대적으로 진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게 뜻이에요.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자유로움을 느끼는 힘과 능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얽어매 갖고 말이에요. 꼼짝 못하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나라 운동 또 한 가지는 새롭게 생명력 있는 공동체라고 변화시키라는 것입니다. 신앙, 신앙생활하는 게 늘 그래요. 바뀌는 것도 없고 매년 똑같고 성장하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어야 하고 자기가 있었던 만족할 만한 것들이 교회가 없으면 이 교회가 시원치 않다고 이야기하고 이런 생각들이 가득한 이 공동체가 어떻게 성장하겠어요? 근데 교회가 하나님 나라 운동 말고 다른 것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여러분, 교회는 늘 어려움에 빠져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 운동하는 곳이에요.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뭔가 프로그램 만들어갖고 교인들한테 뭐 이렇게 서비스 해주고 뭔가 처음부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다 해주는 거, 그런 거 바라시면 여러분들 우리 교회는 꽝이야. 그러니까 포기하셔야 돼요. 우리는 어떤 교회냐면 하나님 나라 운동하는 교회. 누가 여러분한테 뭔가 이렇게 매겨주는 그런 교회 아니에요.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렵기도 하지만 아무런 감동이 없어서도 문제가 생기죠. 운동이라는 표현은 무브먼트라고 얘기 드렸어요. 우리들이 지속적으로 가져야 할 사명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건 예배하고 하나님 나라 운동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늘 그 감동을 갖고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람이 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생활의 모양으로 세상을 변화할 수 있습니다. Why not us? 다른 곳에서 다른 예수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크고 더 많은 교인들이 모이는 교회가 그럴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이 열린교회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해서 열심히 한다면 이 열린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왜 안 일어나겠어요? Why not us? 우리 열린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일이, 하나님이 그런 일 안 하시겠어요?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일을 하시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운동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 운동을 이 땅에 실천하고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는 귀한 열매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가까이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자유케 하셨어요. 자유케 한다는 게 우리가 막 이게 막 내 마음대로 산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것에 올가매지 않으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어떻게 했냐면 동역자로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잖아요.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이 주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 삶을 놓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이 주님의 뜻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생명 다하는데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그 자유를 기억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